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TV의 정팀장입니다. 이직을 하게 되어 새로운 직장에 입사를 하게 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신입 직원으로 시작을 하는 새내기 직장인분들은 과연 어떻게 대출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러한 분들이 이금융권을 통해 간편하고 빠르게 넉넉한 자금 마련 가능성을 체크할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신입 직원분들의 경우는 재직기간 미달로 인해 은행권에서 한도가 발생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 높은 한도의 대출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금융권의 경우는 소액이 아닌 금융사 최대 한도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지요. 이금융권은 재직 1개월 이상, 3개월 이상의 조건에 해당이 될 때 금융사마다 조건이 조금씩 다른 직장인 상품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직장인 대출로 얼마든지 접근이 가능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소액이 아닌 직장인 상품의 최대 한도까지도 넉넉한 자금 마련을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진행 또한 모바일이나 PC 등을 통해 전국 어디서든 인터넷만 된다면 간편하게 해결이 가능하며 금리가 다소 높다는 단점이 있지만 월 납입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상한기간과 넉넉한 한도 부분에 있어서 혜택을 받을 수 있기에 단점보다 장점도 많아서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재직기간이 짧은 직장인의 재직기간과 소득은 대부분 4대 보험 가입 기준으로 건강보험 자격득실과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상에 표기된 내용을 보고 판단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재직기간은 자격 취득일 기준으로 1개월 이상인지 3개월 이상인지 체크를 하면 되고, 소득은 납부 내역에 표기된 고지와 납부 금액을 기준으로 체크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즉, 재직 1개월이라고 하면 고지 1번, 납부 1번, 재직 3개월이라고 하면 고지 3번, 납부 3번 이렇게 말이죠. 단, 이때 재직기간의 예외를 인정해주는 특별한 금융사 상품들도 있는데요. 꾸준히 다니던 회사에서 퇴사 후 이직을 한 경우라면 전 직장 근무기간 그리고 현 직장에 입사하기 전까지의 이직 텀에 따라 전 직장의 근무기간을 포함하여 재직기간으로 인정해주는 경우가 있으며, 고지가 3번에 납부가 2번인 경우에도 재직기간을 3개월로 인정해주어 직장인 대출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부 지원 햇살론의 경우는 현 직장의 직장보험료 납부가 한 번 되었을 시 1년 이내에 전 직장에서 직장보험료 납부가 2번 이상 납부되어 있는 사실이 확인된다면 특례 상품을 이용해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인의 경우는 직장인 집, 직장인 차 등을 결합해서 가능성을 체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는 한도 부분에 큰 영향을 주어 많은 자금을 마련하는 데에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은 개인의 조건에 따라 금융사 상품과 기준마다 각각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다면 여신금융협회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대출 상담사와 함께 자세한 상담 후 본인의 조건에 유리한 금융사를 선별받아 비교해 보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드립니다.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새내기 직장인 대출 자격 조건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